온몸으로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.
아주 전쟁이 난다. 전쟁이 나고 있어.
니 내 말 잘 들어라. 오늘부터 절대 나가지 마라.
몰라. 정신 차려!
상우야, 가지 마라. 영인이가 보기에 이 삼촌이 폭도로 보이냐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우 김규리입니다. 저희 영화 천구백팔십이 드디어 텀블벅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영화가 삼월 말에 곧 개봉하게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. 텀블벅에 많이 참여 좀 해주시고요. 저희 천구백팔십에 함께 힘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영화관에서 봬요. 감사합니다.